뭐 하고 계셨어요 그날?
정관장 경기 보고 있어요.
아, 보고 있었어?
이렇게 다 이거 보다가 오 우와 했는데 딱 은지 언니가 단체 카톡방에 정규리그 1등 축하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 막 이모티콘 보내고 그냥 딱 하자마자 카톡이 왔어요.
아, 진짜? 그날 뭐 하고 있었어요? GS 응원하고 있었나요?
네, 계속 챙겨보고 있었어요.
역시. Congratulations.
Thank you.
Good.
Congrats too.
Yeah, thank you. <laughs> Why here? No.
No, today, no.
Take a rest.
Today rest.
Rest.
오늘 앞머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왔어요.
왜?
곱슬 때문에 이렇게 쉬려고 아침에 이걸 어떻게 할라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도 굉장히 거슬려요. 네, 없다 생기니까.
선수들이 모두 함께 또 친필 사인을 담아서 전달을 해주셨고요. 우리 선수와 함께 기념사진 촬영 바라보시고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용현입니다. 네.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 시합을 좀 뛰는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좀 많이 아쉽긴 한 것 같고요. 뭐 이런 자리를 마련해주신 어쨌든 정관장 관계자분들과 선수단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오늘 정규리그는 대전이 이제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네. 근데 이제 여기 뭐 챔프전을 잘해서 네, 올라오면은 또 대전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야 되나? 네, 아무튼 네, 보면 좋은 건가? 네, 아무튼 네, 또 만났으면 네, 하는 바람이고 또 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 마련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So hit.
This is like my How is it?
Champion.
Look, stay there.
Yeah.
Yeah, not bad. Okay, not. Thank you.
Good, good.
Not bad.
Yeah, good.
Now it's horrible.
카메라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어떡해?
반대로, 반대로.
나 화장실 갔다 왔다고.
잘 나와요? 잘 나온다.
아니지. 아닌데.
자, 소감 말해주세요. 저 인터뷰해야 돼요.
죄인은 고개를 숙여야 해.
왜요?
죄인이지.
왜요? 마이너스에서요?
다 미스야, 다 미스.
네, 다음에 잘해주시면 되죠. 소감이 어땠어요?
네, 터치 두 개. 복근 운동해야겠어. 서브 더 미스했죠?
괜찮아요.
나도 보여줘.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네.
Just in the video.
아, 비디오? I was like,
비디오인데 이거? 비디오야.
Hey, it's video.
팬 여러분들에게 우리 김연경 선수가 또 특별한 선물을 하나 더.
1위를 달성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정규리그 1위 세레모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4-25 vleague 여자부분 정규리그 1위 흥국생명 PINKSPIDERS! 신문철 사무총장님 그리고 흥국생명의 이영한 단장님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십니다. 임명경 선수가 직접 트로피를 받아서 자, 이어서 이영화를 전달합니다. 김수지 선수가 똥볼을 잡았습니다. 마음을 전합니다. 다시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자,
우승컵 와야 되지 않나? 저 우승컵 어디 있어요? 우승컵이 어디 갔어?
야, 리베로 빨리!
아니 근데 이거 뭐 시간차라도 그냥 하면 돼. 해.
코코부터.
너무 좋다, 짱.
너무 좋다, 짱.
기분 개째짐.
박수.
홍합 우승 고.
와. 아, 뭐 괜찮아. 마지막 딱 마감 좋았다. 오케이.
좋았다.
갈게요. 네. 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정말 행복해.
역시 어우흥.
역시 어흥. 오. 역시 갇혔어. 여기 나쁘지 않아.
한 발 남았다.
우와.
이거 해도 되나? 기분 째진다.
세터상이야?
세터상?
네.
누가 준 건데? 누가 준
오, 개인상 받았어. 오.
귀엽죠?
네, 월드 베스트잖아. 다시 돌려줘.
아, 자꾸 괴롭혀요. 맨날 괴롭혀요.
맨날 우리 혜진 다 괴롭힌다.
네.
일단 저희 10월 달부터 이제 정규리그 시즌 계속 힘들게 왔는데 저희 팬분들 항상 원정이든 홈인 경기도 항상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원정 와서도 진짜 홈처럼 느끼게 응원해주셔서 그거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제 뭐 시간이 있으니까 뭐 physical적으로나 뭐 technical적으로나 좀 많이 보완해서 챔프전에서 팬들이 원하고 저희가 또 같이 원하는 좋은 따뜻한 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hope now you can come to watch the final and support us for to take this big target. We want a lot.
혜림 소감, 1위 한 소감 우리 어때요?
너무 기뻐요.
잠깐만, 2년 만에 우리가 정규리그 1위 했는데 혜림이 없을 때 못하고 혜림이 들어오니까 한 거 아닙니까?
그게 그렇게 되네요. 아싸!
그러네.
정규리그 우승 2번.
<laughs> 소감 5글자로.
뻔하죠. 너무 좋아요.
다섯 글자요? 기분 좋아요. 비록 이제 정규리그 우승이 이제 제 생일인 2025년 2월 26일에 확정이 됐지만, 확정이 되고 알고 나서 또 이런 세리머니를 했는데도 좋네요. 예, 기분이 너무 좋고요. 또 이렇게 세리머니를 하고 또 트로피를 드니까 또 실감이 많이 나는 것 같고, 그래서 너무 네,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아무래도 저희 마지막 시즌인데 정규리그를 우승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고, 이제는 뭐 하나 더 남았잖아요. 하나 더 남았잖아요. 그래서 챔프전까지 우승 좀 잘해서 통합 우승을 좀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한 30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30일 잘 준비해서 좀 챔프전 1차전부터 좀 좋은 컨디션을 만들 수 있도록 잘 준비할 테니까 많은 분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뭔가 아이돌 그룹 같은 느낌이야.
우리 젊은이들.
좀 더 채워줄까?
뭐야? 나 부른 거 같은데 누가 아까 불렀어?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환청이 들리나 봐. 일단은 또 오늘 이렇게 세리머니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또 지금 이제 너무 기쁜 건 오늘까지인 것 같고, 또 저희가 앞으로 챔프전 준비를 잘해서 또 마지막에도 이렇게 또 한 번 더 세리머니 할 수 있도록 또 팬분들 덕분에 이렇게 한 것 같아서 또 그런 모습을 한 번 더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앞으로도 감사합니다. 화이팅!
진주!
야!
다 찍네, 다 찍어 아주.